기원전 칠십삼 년 로마는 광대한 정복 전쟁을 통해 수많은 노예를 끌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건장한 자들은 검투사로 양성되어 경기장에서 목숨을 건 싸움을 벌여야 했죠. 잔인한 검투 경기는 로마 시민들에게 오락거리였지만 노예들에게는 끝없는 억압과 고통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파르타쿠스라는 검투사가 동료 일흔세 명과 함께 무기를 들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로마군을 연이어 격파하며 수만 명의 노예와 빈민들을 끌어들였고 한때 반란군의 규모는 무려 칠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로마 사회는 점점 위기에 빠졌고 이제 선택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내부 갈등이 문제였습니다. 스파르타쿠스는 북쪽으로 진군해 자유를 찾길 원했지만 그의 부관 크릭수스는 로마를 직접 공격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따로 움직였습니다. 결국 크릭수스는 전투에서 패배했고 반란군의 전력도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로마군은 점점 반란군을 압박했고 스파르타쿠스는 마지막까지 싸웠지만 기원전 칠십일 년 크라수스가 이끄는 로마군의 철저한 진압으로 반란은 끝이 났습니다. 스파르타쿠스의 반란은 실패로 끝났지만 그의 저항은 노예의 인권과 자유를 향한 강렬한 갈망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역사 속에서 단순한 반란자가 아닌 자유를 꿈꾼 전설적인 인물로 남게 되었습니다.